오늘도 금요 성령 집회 여덟 번째 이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뉴질랜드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예배할 수 있는 이 기쁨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어요. 비록 이 자리 가운데 우리 가족들이 함께 예배하고 있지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 이 시간 예배하고 싶습니다. 오늘 특별하게 제가 준비한 말씀은요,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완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예, 오늘은 우리가 함께 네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왜 낙심하는가? 그리고 우리는 왜 불안해하는가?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된다. 이 네 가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왜 낙심하는 건가? 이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낙심하는 걸까요? 우리는 어떤 문제를 열심히 하다가 그 문제가 풀리지 않게 되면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가까운 예로요, 제 요즘에 있었던 최근의 간증을 말씀드릴게요. 아, 저희가 날마다 기막힌 정오 계속해서 기도 시리즈를 나가고 있는데, 솔직히 구약에 있는 인물들을 아, 기도의 사람으로 이렇게 찾고 자료를 준비하는데 상당히 참 많은 시간들이 걸립니다. 그 자료를 모으고 자료를 정리하고 그것을 기도하는, 기도로 준비하는 그 시간들이 상당히 만만치 않은 시간들이 걸려요. 아, 그런데 이번 주에 엘리야의 기도를 준비하면서 참 은혜를 많이 받아서 엘리야의 기도를 저희가 원, 투, 쓰리를 준비하는데, 엘리야의 기도의 가장 클라이막스가 무엇입니까? 바로 갈멜산의 영적 전투죠. 그것을 준비하는데요, 정말 전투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사실은 어제 촬영을 하고 그것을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아, 마음대로 쉽지가 않더라고요. 여덟 시간을 넘게 준비했는데 갑자기 컴퓨터가 에러가 나면서 그 파일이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아, 얼마나 낙심이 되는지 그 낙심된 마음을 페이스북에다가 잠깐 비춰버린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몇 시간 동안 편집을 하고 했는데 날아가 버렸다, 힘이 빠진다 이렇게 하니까요, 성도님들이 많이 걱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목회자로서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줘야 되는데 성도님들을 걱정하게 하는 것 같아서 아, 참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저를 사랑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는 분들의 격려를 받으니까 힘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낙심을 이길 수 있는 것은요, 누군가의 격려가 낙심을 이기게 하더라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저를 격려해주고 또 사랑하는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격려해줘서 제가 힘을 내고 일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낙심할 때는 절대 홀로 있지 마십시오.
혼자 있으면 위험합니다. 낙심할 때는요, 정말로 나를 위해서 진심으로 생각해주고 걱정해주는 사람, 그 한 사람을 만나서 내 마음을 토로해주면은 그 무거운 짐이 조금은 덜어지게 되고 또 생각의 전환을 좀 바꿀 수 있는 그런 것이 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요, 이런 낙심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져가는 거예요. 우리가 낙심을 이길 수 있는 비결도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계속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책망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날마다 기막힌 정오를 열심히 준비는 하겠지만 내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게 된 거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준 것이에요. 정말 너에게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이 있냐? 정말 너가 나를 만나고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나는 만나길 원하는데 정작 너는 그것 때문에 나와 만나는 시간을 갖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까워하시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됐습니다. 새벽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찬송가를 딱 펼치는데 묘한 세상 주시고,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묘한 세상 주시고, 이 찬송가의 가사를 주시는데요, 이 묘한이라는 단어가 제 마음에 확 다가오는 거예요. 이 묘한이라는 단어 안에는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가 들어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살아가는 세상, 하나님의 질서 안에 살아가는 세상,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이 돌아간다는 것, 하나님의 통치하를 다스리 돌아간다는 것, 이 세상이 아무리 어지럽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낙심하게 되고 어렵다 할지라도요, 묘한 세상 주신 하나님, 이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우리의 삶을 살 수 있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는요, 낙심이 떠나갈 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문제를요, 하나님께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담대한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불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낙심과 불안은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무엇 때문에 불안하겠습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게 되면, 세상적인 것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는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저희가 이거 뉴질랜드에 와가지고요, 지금 아직까지 워크 비자를 지금 받지를 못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작년 일월부터 터져가지고요, 계속해서 사회가 불안정하고 또 정세가 불안정하는 가운데서요, 이것이 계속해서 미뤄지게 되고 저희가 국가 전시 상황 사 단계의 상황 가운데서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직장인들도 출근을 하지 못하고 공무원들도 출근을 하지 못해서 이 워크 비자가 계속해서 미뤄졌는데요, 이제 곧 나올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거 뉴질랜드에 보내셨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 일을 막으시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순적하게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인간의 마음은 자꾸만 불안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가? 그 대안이 바로 이 세 번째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낙심의 문제, 또 불안의 모든 문제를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을 기록한 다윗은 참으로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사울왕에게 쫓기는 어려운 시기 가운데 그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던 이 기도의 말씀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고 불안해하는가. 이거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는 얘기입니까? 바로 자기 자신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데 왜 불안해하고 염려하냐 이거예요. 아, 그가 그 자신 스스로 고백합니다. 이것을 의지적으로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에는요, 의지적인 믿음, 그 다음에 이성적인 믿음, 그 다음에 감정적인 믿음이 있어요. 이성은 지식에 의해서 흔들리고 감정은 상황에 의해서 흔들리지만 의지적인 믿음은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믿기로 결단한 이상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 같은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곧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의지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놀라운 큰 보상을 줄 줄 믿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는 그에게 하나님의 상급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상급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소망을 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건 뉴질랜드에 와서 어떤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까? 바로 이건 뉴질랜드에 있는 영원 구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에게 그 나머지 것들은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부귀와 영화와 권력에 내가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엘리야를 보게 되지요. 엘리야가 어떤 사람입니까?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게 되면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평범한 사람 엘리야가 비범한 사람으로 만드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다는 것을 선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그릿 시내가로 숨기십니다. 그런데 그 그릿 시내가는 광야와 같은 곳이에요. 깊은 골짜기와 같은 곳이에요. 거기서는 먹을 것도 없고 더군다나 비가 내리지 않는 가운데서 어떻게 그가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릿 시내가가 가뭄으로 인해서 마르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시돈 땅 사르밧이라는 곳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무작정 보내신 것이 아니에요. 거기서 사르밧 여인을 만나게 하셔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먹고 마실 수 있도록 또한 그곳에 사르밧 여인의 기름병과 가루통을 늘 채워주시면서 그를 공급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르밧 과부의 아들까지 살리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까지 우리가 보게 되죠.
엘리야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기적과 소망을 바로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에는 갈멜산에서 영적인 전투의 자리까지 나가게 되죠. 만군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택한 족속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었을 때요, 하늘에서 불이 팍 내리면서요, 심지어는 그 제단을 쌓았던 돌까지 다 불타버려서 가루가 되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 만군의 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둘 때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어떤 우리의 적들도 우리를 감당할 수 없고 우리를 이길 수 없고 우리는 반드시 그들을 이길 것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을 예배의 자리로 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낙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어떤 불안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요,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그 예배의 자리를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저희가 이거 뉴질랜드에 와서 자가격리하는 시간 동안 무려 팔 주 동안 저희가 교회를 못 나가고 이곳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매일 하루에 세 번 새벽의 시간에, 그리고 정오의 시간에, 그리고 저녁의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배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요, 지금 전 세계의 모든 문화와 경제와 사회가 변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교회의 박해가 오고 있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결국 예배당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할 수 없는 그날이 올지도 모르겠어요. 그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가장 처음 먼저 만드신 것이 바로 가정교회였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참된 가정의 교회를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로 만들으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늘날의 가정이 얼마나 많이 무너졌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혼을 하고 그렇게 살아갑니까? 여러분, 가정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예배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도 예배이고요. 우리 개인이 회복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예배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어 가시고 우리를 낙심 가운데서 소망으로, 그리고 불안한 가운데서 참된 평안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소망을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어찌하여 낙심합니까? 어찌하여 불안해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그 도우심과 소망을 힘입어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범한 사람을 비범한 사람으로 만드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비범하게 만들어지길 원합니다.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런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더 이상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절망하지 말게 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평안과 기쁨과 능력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